친구와 죽록지. 나는 이 시간 다시 한번 나의 삶 속에 남아있는 추억으로 친구와 죽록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나에게 친구란 단어를 처음 예화로 교훈해 주신 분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 내 아버지의 친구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어느 시골에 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친구의 가르침을 위해 너는 네 친구가 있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아들은 예, 제게는 둘도 없는 친구가 있습니다. 아버지, 그래. 그러면 그 다정한 친구 한번 시험을 해보자 하시면서 내가 지금 죽게 되었다고 하여 그 친구를 한번 오라고 해봐라. 그러면 그 친구가 곧바로 달려오겠지 했습니다. 이 아들 자신만만하게 자신의 죽게 된 처지를 전하고 그 친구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그 친구는 사정이 있어서 못 온다는 전갈이 왔습니다. 이때 그 아버지는 사정이 있어 못 온다는구만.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내 친구를 한번 시험해보자 하시고는 자신의 친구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 아버지의 친구는 아니 무슨 일이야 하며 그것도 아주 급하게 달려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나의 아버지께서는 내게 종종 좋은 글로도 교훈해 주셨으니 김삿갓의 사자성어인 인양차팔하오리까 월월 산산거든과 같은 글귀를 가르쳐 주셨는가 하면 효자에 대한 예화와 술 마시는 것에 대한 가르침 등은 내가 고등학창 시절에 종종 들려주셨던 우리 아버지의 이야기들입니다. 나는 천구백오십구 년 삼월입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입니다. 내가 대학 입시 준비라는 명목으로 송철, 원문상 친구네 집에서 약 삼 개월여 하숙 아닌 합숙 공부를 마칠 때입니다. 친구의 아버지께서 함께 식구들과 식탁에 둘러앉아 식사를 하는 중에 아들인 문상이에게 물었습니다. 넌 친구도 없냐? 하셨습니다. 이에 친구는 잠시 머뭇거림도 없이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에 친구의 어머니는 교자상 가득한 잔치상을 준비를 해서 차려주셨고, 친구는 나를 비롯해서 다섯 명을 초대했습니다. 초대한 그들은 이제 그 이름도 잊혀져가는 이미 고인이 된 이학구며 원종석, 안영준, 손상복 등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여 정담을 나누면서 아름다운 추억의 이야기꽃들을 피웠었지요. 그 꽃 피웠던 이야기 중에 지금도 아마도 나만이 기억되는 것 같은, 우리 다 이 손가락을 들어 끌어서 혈맹을 맺자고 했던 손상복 친구의 이야기이며, 이제 우리가 앞으로 가는 길은 서로가 다 다를 수 있으나 이 자리가 양질의 토양이 된 그루터기가 되자고 했던 나의 이야기가 곧 죽록지라는 이름으로 오늘에 이르기까지 너의, 나의 생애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로 물론 우리의 인생길은 각기 다 가는 길이 달랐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 둘 특별한 만남으로 기억되는 것들은 안영준 친구가 제천 어느 과수원에선가 배웠다고 하는 기술로 서초구 고향집에 마당가에 심겨져 있던 개복숭아 나무를 잘 가꾸어서 크고 맛난 복숭아로 맛보게 했던 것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여주에 가서 제가 원종석 친구가 준비하는 고시 공부방의 만남입니다. 지금 기억으로는 다 쓰러져가는 초가 삼간이었습니다. 벽 사면과 천정을 마치 신문으로 바른 듯 온통 법조항을 써서 되배 반자를 한 모습이며 뜰 앞 밤나무 아래에서 죽록지의 의미를 정립했던 것들입니다. 죽록지의 죽자는 대죽자로 여섯 획은 우리 여섯 친구를 의미하고 대나무와 같이 올곧은 삶으로 정의를 구현해가자는 의미가 담겨 있고, 녹자는 푸를 녹자로 늘 푸름에 청순한 정신을 이어가자는 의미가 담겨져 있으며, 지자는 따지자로 든든한 집안 위에 대나무와 같이 정의롭고 올곧으며 청순한 죽록지를 우뚝이 세워 자녀들에게 귀감이 되게 하자고 하지 않았던가. 아, 그 이름 죽록지여. 친구, 친구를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clears throat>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친구가 되시어서 십자가상에서 친히 달려 죽어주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저 영국의 처칠과 플레밍의 친구 관계 등 미담은 많이 있지요. 죽록지 친구들이여, 팔, 구십 세의 노년 중에도 삶에 대한 놀라운 열정을 가지고 활기차게 살아간 많은 사람이 있지 않던가? 우리가 알고 있지만 쇼팽의 작품의 뛰어난 곡 해석으로 유명한 피아니스트 아르투르 루빈스타인은 구십 세에 저 미국 뉴욕 카네기 홀에서 눈부신 연주를 했고, 세계 최정상의 테너 가수인 플라치도 도밍고는 이제 쉴 때가 되지 않았는가요? 라는 기자의 질문에 쉬면 늙는다고 했지 않았, 했답니다. 그런가 하면 미켈란젤로는 그의 나이 칠십이 세에 시작을 해서 팔십구 세에 저 로마의 성 베드로 대성당을 건축했죠. 그런가 하면 노벨 문학상을 받은 저 유명한 영국의 비평가 조지 버나드 쇼는 구십 세, 구십사 세까지 살았는데 구십 세에도 작품을 발표했고 우리나라에는 특별히 초대 대통령이요 국부이신 이승만은 칠십삼 대 망명생활로부터 돌아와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민주국가의 초석을 놓지 않았던가. 그 외에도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은퇴가 곧 인생 끝이 아니고 또 다른 인생 있음을 안다면 재테크 못지않게 노테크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거실남이니 파자마맨이니 정년미안이 하는 그러한 삶이 된다고 하면 순식간에 늙어버리고 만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같이 여생을 마감할 때까지 시간이 팔만 시간이나 남아있다고 하니 이 얼마나 긴 시간이 아닙니까? 이 긴 시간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지나려 합니까? 지는 꽃도 얼마든지 아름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같이 노년이라고 기죽지 말고 축 처져서 물러앉지 맙시다. 구름 사이로 서서히 사라져가는 석양은 정말 가슴이 저리도록 아름답지 않던가요? 어찌 일출에, 일출에 비할 수 있겠는가 말입니다. 드넓은 바다가 찬란한 황금빛 물결을 남기며 서서히 사라져가는 석양을 바라보면 그 일몰은 일출보다 그 얼마나 더 아름다운지를 우리가 느껴볼 수 있습니다.
노년은 산야에 눈이 시도록 쌓인 백설처럼 흰 눈처럼 장엄하면서 밤하늘에 높이 뜬 샛별처럼 은은하게 빛날 수 있습니다. 노을빛 같고 백설의 눈빛 같고 새벽 하늘의 샛별 같은 나이가 바로 노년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마음먹기에 달려있고 하기에 나름이 아니던가요? 우리가 자신 관리만 잘 한다고 하면 황홀한 노년을 보내어 웰다잉의 삶으로 승화시켜 마감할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